마지막까지 함께 힘냅시다. 수능 완성이에요. 자, 무관한 문장입니다. 무관한 문장 고르기 참 우리가 풀기에 유리합니다. 내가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일단은 여기 일 번 바로 앞까지만 잘 읽어보신다면, 근데 너무 길어? 그러면 역접 접속사가 있는지 확인을 하세요. 역접 접속사가 여기에 있는지 확인을 하고 없으면 한 팔십칠 점 이 퍼센트의 확률로 맨 앞 문장이 주제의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게 전, 이게 정말 그러하다, 백 퍼센트다 라고 내가 지금 말씀을 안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어쩔 때는 좀 길어도 다 봐, 보셔야 될 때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일단은 맨 앞 문장이 일반적 진술이라면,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는 일반적 진술문이라면 맨 앞 문장이 주제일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자세하게 설명하지 않고 어, 하지만 증기명기처럼 그냥 막 풀어대지도 않고 일단은 찬찬히 보겠습니다. The control that we feel we have in our lives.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가지고 있다고 우리가 느끼는 그 통제력. 근데 그것은 무엇인가? 지금 일단은 이 괄호로 하세요. 만약에 이 문장이 앞에 부분이 이해가 안 되거나 이 문장이 이해가 안 되면 여기를 읽지만 일단은 요 우리가 주된 거 보자고. 주된 부분부터 먼저 보고 하이픈으로 된 거는 나중에 이해가 안 되면 보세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이제 가지고 있다, 그 통제력을 가지고 있다고 우리가 느끼는 그런 통제력은 is more highly correlated. 자, 훨씬 더 아주 연관이 되어 있다라는 거죠. To a sense of happiness. 행복감과. 그래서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좀 많이 살기가 힘들잖아. 어? 놀고 싶은데. 난 내 삶을 즐겁고 happy하게 꾸려가고 싶은데 공부만 해야 되니까 엄마가 말하는 대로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모두의 기대에 부응해서 공부해야 되니까 힘든 거예요. 내 삶의 통제력이 없다고 생각하니까. 근데 잠깐만, 지금 이런 수다를 떨면 안 돼. 아이고, 정신 차려. 그래서 우린 이것은 행복감하고 아주 연관성이 있습니다. 그죠? 내가 내 삶을 통제한다? 그러면 행복, 행복함을 더 많이 느끼겠죠. 다른 어떤 요소들보다도 더 행복감을, 행복감과 연관이 있고, including how much money we make. 뭐 우리가 돈을 얼만큼을 버는지를 포함해서.
다른 요소들보다도 더 행복감하고 아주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통제력을 갖는 것은. 여기까지만 일단 보세요. 음. 그 다음에 If animals are made to feel that they have no control over their environment. 동물들이 컨트롤, 자기가 통제력이, 자신의 환경에서 통제력이 없다고 생각하면 그들은 어, 인간의 이런 우울증과 우리가 연관시키는 그런 증세를 가지게 된대요. In this respect, humans are different from animals. 근데 인간들은 다르대, 동물들하고. 그럼 여러분들은 이때부터 쎄해야 돼요. 앞에서 뭐라고 했어요? 우리가 우리의 삶에 통제력이 있는 것은 행복감과 더 다른 요소들보다 행복감과 더 아주 상관관계가 있다고 했는데 동물들이 그렇다라고 지금 얘기를 했거든. 동물들이 그렇다, 아이고, 동물들이 그렇다라고 얘기를 해놓고 그러고 나서 지금 이런 면에서 인간들은 동물과 다르다라고 했으면 이게 무슨 소린가? 뒤에를 봐. 우리가 종종 만족감을 느끼는데 이 누군가가 takes control on our behalf. 누군가가 우리를 통제하는 그런 것을 할 때, 통제권을 가질 때, 그때 우리가 만족감을 느낀대. 자, 이거 요 앞에 문장과 완전 정반대죠. 이 무슨 강아지 소리야. 그치? 그래서 답이 바로 이 번인 거예요, 여러분. 말도 안 되는 거지. 이게 무슨 소리야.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무관한 문장은. 알겠어? 뒤에까지 더 볼 것도 없어요, 사실은. 너무나 이 주제와 상반되니까. 지금 인간의 경우 얘기하고 비슷한 경우로 animal을 들었는데 animal이 동물과 어, 인간이 다르다라고 얘기를 했다는 것은 바로 여기서 쎄함을 느껴야 됩니다. 쎄함. 그러면서 쎄함을 느꼈을 때 내가 뭐라고 했지? 그게 답이다. 주제와 다르면 그게 답이다. 절대 너희들의 독해 실력을 어, 무시하지 마라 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십삼 강 이 번 아주 쉽게 풀어봤는데요. 일단 자세하게 한번 우리 또 봐야겠죠. 그죠? The control that we feel we have in our lives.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가지고 있는 그런 통제력인데 여기에서 사실 이 관계대명사 바로 다음에 이렇게 주어 동사가 삽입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어가 동사하기에 이렇게 해석이 되거든요. 그럼 잘못하면 여기에 목적어가 없는 걸로 착각할 수가 있다고. 그래서 난 그걸 걱정하는 거예요. 아닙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관계대명사절 좀 주의해서 보시고요. 요 부분은 굉장히 많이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좀 주의해 주셔야 돼요. 알았죠? 이게 이렇게 우리가 중고등학교 때 관계대명사를 배우면서 크게 배우지 않았던 부분이기 때문에 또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느끼기에 우리 삶에서 가지고 있다는, 가지고 있는 그 통제력. 그것은, 자, 여기 핵심 주어가 단수잖아요. 그래서 is가 나왔습니다. 그것은 more highly correlated, 더욱더 큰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무엇에? To a sense of happiness. 이런 행복감, 행복감과 더 큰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서 요 컨트롤 다음에 요 하이픈으로 연결된 것은 요 컨트롤의 예가 되겠지요. Our ability to influence the factors that affect us. Affect나 influence나 둘 다 영향을 주는 이라는 뜻이죠. 영향을 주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주격 관계 대명사로서 우리에게 영향을 주는 그런 요소들에 또 영향을 주는 우리의 능력이라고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한테 영향을 주는 요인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우리의 능력. 그게 바로 통제감이라는 거예요. 그 통제감은 우리의 행복감과 아주 큰 상관관계가 있는데 여기 지금 이렇게 more가 나왔기 때문에 more than이죠. 대다수의 다른 요인들보다도 심지어 including how much money we make, 의주동이죠. 그죠? 얼마나 많은 돈을 우리가 버는지를 포함한 다른 대부분의 요인들보다도 더 행복감과 상관관계가 있다고 합니다. 무엇이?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가지고 있다고 느끼는 바로 그 통제력이 그러합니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지금은 본인의 삶을 통제하고 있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잘 생각하셔야 되는데요. 여러분이 지금 공부하는 것이 억지로 한다. 대학을 가야 하니까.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한다. 그럼 여러분은 분해, 불행할 거예요. 정말 재미가 없을 겁니다. 공부의 효율도 오르지 않겠죠. 그렇지만 나는 내가 내 인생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한다 라는 그런, 내가 그래서 지금 나를 통제하면서 난 열심히 살고 있는 거야 라고 생각한다면, 그렇다면 정말 행복하겠죠. 공부도 더 잘 될 거예요. 그 얘기 해주고 싶었어요. 아까 앞에서 문제 풀 때 이 얘기하고 싶어서 얼마나 입이 간지러웠는지 몰라. 자, this is not surprising. 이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앞에 문장을 받는 this죠.
Given the idea of learned helplessness. 자, 학습된 helplessness야. 도움이 없는 것, 바로 무력감입니다. 근데 학습된 무력감이래요. 동물에게 있는 학습된 무력감의 그 개념, 그 개념을 고려한다면, 여러분 이제 given 나오면 아시죠? 고려하면이라는 의미인 거 꼭 기억하시고요. 음, 그래서 그것을 고려하면 놀라운 일이 아닌데 이 개념은 바로 어떤 컨셉이냐면 concept conceived through experiments in the late nineteen sixties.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에 실험을 통해서 가지게 된, 상상이 된, 아니다. 자, 봐봐. 이 conceive라고 하는 동사 선생님이 지금 표시를 안 해놨네요. 자, 이거는 원래 무슨 뜻이에요? 바로 생각, 계획 등을 마음속으로 하다라는 뜻이에요. 마음속으로 하다, 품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실험을 통해서 우리가 갖게 된, 음, 하게 된, 갖게 된 그런 컨셉이다. 개념이다. 이게 바로 helplessness, learned helplessness라고 해서 학습된 무력감이라는 건데, 자, 봐봐. If animals are made to feel, 어, 얘네들이 만들어진다면, 동물들이 뭐 하도록, 느끼도록 만들어진다면 뭘 느껴? They have no control over their environment. 그들이 자신의 환경을, 환경에 대한 통제권이 없다고 느끼게 만들어진대. 응? 만들어진다면 they exhibit, 그들은 보여준다고 합니다. Many of symptoms, many of the symptoms, 많은 증상들을 보여주게 되는데 that we associate with human depression, 인간과 인간의 우울증과 관련해서 생각하는, 생각하는 이라는 게 지금 나오진 않았지만 associate with 하면은 이제 관련해서 생각한다 이런 의미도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 인간의 우울증과 관련해서 생각하는 그런 여러 증상들, 목적격 관계대명사죠. 여러 증상들을 그 동물들이 보여준다고 합니다. 동물들조차도 그렇다라는 거예요. When we feel that we have little control. 우리가 통제력이 거의 없다고. 자, 여기서 little 같은 경우에는 a가 있으면 약간 있는이죠. A가 있으면 약간 있는. 그치? 근데 a가 없으면 거의 없느냐. 그래서 이때는 동사가 부정으로 해석이 되죠. 어, 글씨를 잘못 썼다. 부정으로 해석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통제력이 거의 없다고 느낄 때, We are tense. 우리는 긴장하고 anxious, 불안해하고 on edge. 야, 우리가 어떤 가장자리에 서 있다 그러면 뭔가 초조하잖아. 그래서 on edge, 초조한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초조하다. 그러면서 colon 나오고 세미콜론 나오고 we generally feel off balance. Off balance라고 하면 균형을 잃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우리는 균형을 잃는다고 보통 느낀다. Over a longer period of time. 그래서 그 기간이 좀 더 길어지면 lack of control. 그 통제력의 부족은 can evolve into feeling of depression. 그러니까는 그런 우울감으로 진화해서 될 수 있다. 자, into라고 하는 것은 어느 것 안에 향하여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무엇으로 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통제력 부족은 우울감으로 발전할 수 있다. Some evolutionary psychologists, 일부 진화 심리학자들은 have suggested that, 제안해 왔습니다. 무엇을? The foundation of religious beliefs. 종교적 신념의 그런 파운데이션, 근간이라고 하죠. 어, 이거는 파운데이션 토대라는 말도 돼요. 근데 토대나 근간이나 똑같습니다. 토대보다는 근간이 좀 더 있어 보이는 단어니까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세요. 알겠죠? 그래서 여튼, 여튼 그 종교적인 믿음의 그 근간이 is the human desire, 인간의 욕망이라는, 무슨 욕망일까? To feel in control. 그 통제권을, 음, 통제를 갖고 있다고 느끼는 이거든요. 근데 이 부분 잘못 해석하면 우리가 통제 안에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서 어, 마지막 문장이 틀렸다 이렇게 우리가 착각할 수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요 표현 아주 의도적인 표현이었어요. 근데 feel in control이라고 하면은 통제권을 가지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의미합니다. 스스로 본인이 결정을 내릴 수 있다는 자신감 이런 걸 얘기해요. 알겠지? 그래서 이 부분, 요 표현은 좀 알고 가세요. 통제권을 갖고 있다라는 의미로 feel in control이 쓰인다는 것. Rather than 뭐보다는 surrender to the notion of randomness and meaninglessness in the universe. 이 우주에서, 우주에서의 그 무작위성, randomness와 그리고 무의미함, meaninglessness죠. 이 무의, 무의미함의 그 생각에 이 우주의 무작위성과 무의미함이라는 그 생각에 굴복하기보다는 내가 통제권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내가 기도를 하면 이루어질 거야 라고 생각하는 그런, 그렇게 느끼고 싶어하는 인간의 욕구가 바로 이 종교적 믿음의 근간, 기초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 잘못 해석하면 앞에서, 심지어 앞에서 그 이 번 답을 바로 고르지 못했다면 <laughs> 그러면 이제 아주 그냥 오 번이라고 답을 잘못 말할 수 있어요. The feel in control. 자, 이것은 내가 통제를 받고 있는 게 아니라 내가 통제하고 있다라는 표현입니다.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아주 좀 그게 많이 어렵진 않았습니다. 그죠? 음, 어렵진 않았어. 일단은 이 글은 순서로 좀 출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먼저 좀 해보자면 순서가 마지막 문장이 C가 되고요. 그 다음에 어, when we feel부터 over longer까지가 B가 되고요. 그 다음에 this is not surprising 여기서부터 if 문장까지가 A가 되면서 이렇게 순서로 나올 수 있겠습니다. 자, 주제요로 만약에 나온다. 대의 추론으로 나온다. 그러면은 어떠한 이게 될까요? 주제요. 바로 우리가 삶에 대해 가지는 가지는 통제력은 행복감과 높은 상관관계가 있다. 이렇게 되니까 요거 잘 기억해 두시고 맨 앞문장 얘가 주제문이거든요. <laughs> 자, 웬만하면 일반적 진술이 맨 앞에 나왔는데 뒤에 역접 접속사도 없어. 그러면 이것이 주제문이 가능성이 높다. 어디에서? 무관한 문장에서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요 앞문장이 좀 어려운 문장이어서 얘가 서술형 혹은 어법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법, 서술형, 그리고 순서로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십삼 강 이 번 했고요. 이제 삼 번 가겠습니다. 무관한 문장 많이 어렵지 않아요. 모든 문제 유형을 선생님이랑 보다 보면 어렵지 않지 않니? 지금 보니까 선생님이랑 빈칸 수업을 잘만, 이 수능 특강, 수능 완성 빈칸 수업을 잘만 듣고 그 법칙들이 아주 찰지게 챙긴 학생들은 이미 이제 모의고사 풀면서 빈칸에 다 맞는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세요. 나 뻥치는 사람 아닙니다. 알겠죠? 자, 삼 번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